일월 일일 나태주. 화분에 물을 많이 주면 꽃이 시들고 사랑도 지치면 사람이 떠난다. 말로는 그리하면서 억지를 부리고 고집을 세우고 뭐든 내 맘대로 해서 미안했다. 네게 잘못했다. 새해에 할 일은 너의 생각을 조금만 하는 것. 너에게 말을 적게 하고 사랑 또한 줄이는 것. 그리하여 너를 멀리 멀리 놓아 보내는 일. 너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일. 잘 가라, 잘 살아라. 허공에 날려보낸 풍선을 보면서 빈다.